2021년 8월 26일 힛데겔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사사기 9장 46절부터 57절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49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자 모든 부하가 나뭇가지를 쳐서 아비멜렉을 따라가서 나뭇가지들을 신전 밀실 위에 쌓아놓고 불을 질렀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겜 요새의 모든 사람들이 죽었고 그 수는 남녀 합쳐 1000명 정도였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본문의 세겜 사람들을 아비멜렉이 죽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이 자신에게 반역한 세겜 사람들을 죽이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한 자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는 그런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리고 이전에도 과거에도 성경이 기록될 때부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칙을 스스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갈 정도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법칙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물론 성경의 곳곳에서 하나님의 법칙을 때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기도도 듣고 간구함을 들어 뒤로 물리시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세겜 사람들을 학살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의 삶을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이루실 이 땅에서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지키고 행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한번 깊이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법칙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때로는 내가 손해볼 수도 있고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길을 고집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신실하시고 의인들을 칭찬하시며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때로는 불의하고 때로는 억울한 일이 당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심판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인을 칭찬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억울하고 불안하고 두려운 상황이 올지라도 말씀을 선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믿으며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 말씀을 지키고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